안녕하세요. 의리와 습관으로 보는 채널, 본격 힐링 리뷰 채널 기즈모입니다. 요즘 영상 간격이 좀 이렇게 좀 떨어지고 있죠. 모르시나요? 괜찮습니다. 최근 영상이 좀 뜸해진 거는 디아블로 포 발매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음, 디아블로 포는 잠을 줄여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촬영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국내 오디오 메이커죠. 에이원 오디오의 새로운 스피커와 앰프 세트, 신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스피커는 폴라리스고 앰프는 마티네입니다. 음, 이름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폴라리스와 마티네. 제 채널 이름도 좀 저렇게 고급스럽게 지을 걸 그랬어요. 참고로 제 채널 이름인 기즈모는 간단한 기계 장치를 뜻합니다. 기모노, 기모찌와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 영어예요. 일본어 아닙니다. 자, 기즈모의 오랜 구독자라면 아마 에이원 오디오에 대해서 아실 텐데, 에이원 오디오의 오로라 원은 기즈모 채널에서 아마 유튜브 최초로 소개해드렸고, 음, 이 제품은 후속작입니다. 그래서 이 리뷰하기 전에 제가 기존에 리-, 제가 했던 오로라 원 리뷰를 한번 찾아봤는데, 음, 이천십구 년 유월에 스피커, 그 오로라 스피커 리뷰가 나왔으니까 사 년 만에 새로운 제품, 새로운 스피커 리뷰인 셈입니다. 음, 사 년 만에 이 신제품, 뭐 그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제품 내놨어요. 앰프도 내놓고 하긴 했는데 스피커는 거의 사 년 만에 신제품을 내놨어요. 근데 사 년 만에 신제품을 내놨다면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전작이 꾸준히 잘 팔려서 후속작을 내놓을 필요가 없었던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뭐 제작자가 좀 빈둥된 거죠. <laughs> 자, 첫 번째 이유였길 빕니다. 어쨌든 뭐 오로라 스피커부터 인연이 있어서 이번에 대여해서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 이번 제품은 액티브 스피커 아닙니다. 인티앰프와 패시브 스피커 조합으로 내놨어요. 제가 오로라 원 스피커를 추천했던 이유는 좀 합리적인 가격에 입체감이 뛰어난 독특한 음질과 그리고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액티브 스피커였기 때문인데, 이번 제품은 가격도 좀 올라갔고 앰프와 스피커가 조합된 패시브 스피커와 앰프 조합입니다. 근데 독특하게 이 두 제품을 따로 팔고 있진 않고 두 제품 세트를 통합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사실 이런 경우는 이제 별로 많진 않아요. 하이엔드 오디오 쪽엔 있긴 있는데 뭐 이유가 있겠죠. 두 제품의 상성이 너무 좋다든가 아니면 뭐 에이원 오디오가 너무 욕심이 많든가. 예, 첫 번째 이유이길 빕니다. 가격도 좀 올랐는데 두 제품 합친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대입니다. 음, 언뜻 비싸 보이지만 스피커 체급이 달라졌고요. 커요. 스피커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진공관 앰프가 합쳐진 가격이기 때문에 뭐 과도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좀 이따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다만 시기적으로 좀 안 좋은 시기죠. 국내 경기가 좀 사 년 전에 비해서는 안 좋아졌죠. 부디 스피커를 살 돈들이 남아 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사 년 만에 나온 폴라리스 스피커와 마티네 앰프는 어떤 제품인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볼게요. 두 가지니까 어떤 거부터 볼까요? 음, 스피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겉 재질은 기존 오로라 원 스피커와 마찬가지로 대나무, 어, 원목을 사용했습니다. 자, 대나무 소재는 에이원 오디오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가 있죠. 전면부는 이렇게 좀 반듯하고요. 측면 표면이 좀 독특해요. 음, 우둘두둘한 형태로 자세히 보면 이게 적층형으로 쌓아 올린, 대나무를 쌓아 올린 형태입니다. 대나무 레이어 스물다섯 개를 쌓아 올린 방식이라고 하는데, 스피커가 후면부 쪽으로 가면서 살짝 유선형으로 좁아집니다. 이 역시 좀 불필요한 공진을 막는 설계죠. 어, 무게는 한쪽이 팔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묵직해요. 기존 제품인 오로라 원 스피커의 경우에는 책상 위에 두고 듣기 좋은 제품이었다면 이번 모델은 스탠드에 두고 좀 더 넓은 공간에서 듣는 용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앞쪽 보면 역시 그릴이 없고, 에, 바로 유닛이 보입니다. 두 개의 유닛이 있는데 노란색 우퍼가 좀 눈에 띄죠. 육 점 오 인치 카본 우퍼로 상당히 큰 구경의 우퍼를 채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육 인치에서 십 인치 우퍼가 달린 스피커는 bookshelf형이 아니라 좀 중형기로 분류하죠. 그래서 이 거실에서 듣기 좋은 크기의 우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위쪽에는 실크돔 트위터가 있고요. 황금색의 나사가 요 유닛을 이렇게 결합된 게 좀 밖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독특한 점은 일반적인 스피커처럼 덕트가 후면에 있지 않고 이 전면 아래쪽에 덕트가 있는데, 덕트가 전면에 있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모니터 스피커나 책상용 좀 소형 스피커에 많이 쓰이는 방식입니다. 음, 앞쪽에 덕트가 있으면 저역의 양감이나 진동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한 저역이 날 수밖에 없죠. 뒤에 덕트가 벽을 부딪히고 오면서 이렇게 펑퍼짐하게 퍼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다이렉트로 오니까, 다만 이렇게 풍성한 저역을 좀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은 오로라 원 스피커를 좀 더 확대한 느낌이긴 한데, 적층형으로 레이어를 쌓아 단단하게 겉 재질을 만들어서 이 좀 음, 언뜻 느껴지는 건 기존 제품에 비해서 훨씬 더 통울림이 줄어들고 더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작은 크기는 아니라서 책상 위에 두기는 좀 부담되고요. 거실 시스템에 어울리는 그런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마티네 인티앰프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스피커는 굉장히 큰데 앰프는 그리 크지가 않은 컴팩트한 크기의 인티앰프입니다. 자, 가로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칠 센티미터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죠. 색상은 은색과 검은색 두 가지 색상 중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풀 알루미늄 케이스고요. 상단에는 진공관 불빛을 볼 수 있고 또 열을 발산할 수 있는 세 개의 이 구멍이 크게 뚫려 있습니다. 회로 보호를 위해서 그릴로 막혀 있어요. 이 그릴이 황금색 그릴이네요. 자, 내부를 자세히 보면 십이 에이엑스 세븐 진공관이 이 프리앰프부에 쓰였고요. 파워앰프 쪽은 에이비 클래스 앰프가 쓰였습니다.
열이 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음악을 듣다 보면 윗부분이 상당히 뜨거워요. 그래도 뭐 소형 앰프라서 이건 뭐 난로 대신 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여름에 듣기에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어, 뒷면을 열어서 또 진공관을 교체해 줄 수 있는데요. 뭐 개인이 좀 손재주가 있으면 직접 교체를 해도 되는데, 교체가 불가능하면 에이에스를 통해 교체를 하면 되죠. 자, 앞쪽에는 세 개의 노브와 볼륨이 있는데, 첫 번째 노브는 전원 노브 겸 aux 선택 노브입니다. 다른 두 개는 고역과 저역을 조절할 수 있는 노브고요. 볼륨은 커다란 다이얼로 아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촉감입니다. 요거는 좀 비싼, 어, 볼륨을 쓴 것 같아요. 후면부 포트는 aux 포트 두 개, 그리고 스피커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aux 원은 아날로그 입력으로 주로 턴테이블과 연결하면 좋다고 하고요. aux 투는 디지털 입력으로 씨디 플레이어나 뭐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될 듯 합니다. 물론 바뀌어도 큰 상관은 없는데 제조사 권장 사항입니다. 자, 바닥에 pre와 line을 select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를 좀 왜 바닥에 뒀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 스위치는 좀 살짝 복잡한 내용인데, 이 마티네 앰프의 진공관 음색을 즐기려면 pre 모드에 두면 되고요. 별도의 다른 프리앰프를 또 연결한다면 라인 모드에 두면 좀 pass-through처럼 이 일반 진공관 pre의 다른 아니면 다른 프리앰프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음, 자, 마티네가 인티앰프이긴 하지만 다른 프리앰프가 있다면 프리앰프를 추가해서 다른 음색을 즐길 수 있도록 배려한 제품이라는 얘기죠. 음, 아쉽게도 리모컨이 없어요. 자, 에이원 오디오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블루투스 지원하지 않고 리모컨도 안 지원해요. 무선 기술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어요. 무선을 믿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요건 저랑 비슷합니다. 저도 무선을 못 믿긴 해요. 근데 이제 변해야 돼요. 예, 이거 저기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여기 에이원 오디오 대표님도 예, 앞으로는 이렇게 리모컨이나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날이 오길 바래 봅니다. 예, 무선으로도 다 전달돼요.
I would have said what I wanted to, maybe even cried for you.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I didn't wanna be the one to forget. I thought of everything I'd never regret. A little tonight, we are young.
굳이 잊지 말라는 긴지요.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스펙을 보면 스피커는 오십 헤르츠에서 이십일 킬로헤르츠의 재생 대역폭을 가졌고요. 앰프는 팔 옴의 오십 와트급 에이비 클래스 앰프입니다. 자, 음질은 오로라 원과 제가 비슷할 거라고 처음에는 예상을 했는데 들어보고는 상당히 다른 오디오라는 것을 느꼈어요. 자, 기존 오로라 스피커는 들어보신 분이 있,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 인치의 비교적 큰 우퍼를 사용하면서도 음, 저역, 대역을 좀 제한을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밑으로 저역이 내려가지 않았어요. 한 제가 생각하기엔 백 헤르츠 이하 저역은 잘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서 통통 튀면서 입체감 있는 음색을 만들어 냈죠. 음, 저역의 양은 음, 많은 편인데 깔끔하고 입체적인 저역이어서 아주 독특한 입체감이 있는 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작은 볼륨에서도 저역이 다른 소리를 묻-, 묻어버리지 않으니까 해상력이 굉장히 좋게 느껴졌죠. 그래서 책상 위에 두고 듣거나 늦은 밤에 조용히 들을 때 굉장히 진가가 나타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니어 필드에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스피커였죠. 반면 폴라리스 스피커는, 음, 체급을 키우면서 니어 필드가 아닌 좀 더 넓은 공간용 스피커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중급기의 소리가 납니다. 중급기의 소리가 뭐냐면 대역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저역도 좀 밑에 그 낮은 저역이 나오고 고역도 높은 고역이 나오면서 이 뭐랄까요, 소스의 정보량을 다 쏟아내는 그런 스피커죠. 그래서 대역폭도 굉장히 넓고요. 저역도 한층 더 내려갑니다. 지금 높은 고역부터 저역까지 더 넓은 주파수 공간을 재생해내는 그런 스피커죠. 따라서 이 좀 더 깊은 저역과 해상력을 즐기려면 이 폴라리스 스피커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특히 볼륨을 올리고 베이스를 좀 강조해주면 육 점 오 인치 우퍼의 위력을 느낄 수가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꽝꽝 때리는 스피커냐? 그건 아니에요. 이 에이원 오디오를 보면 제작자 성향을 좀 알 수 있는데 국내 환경에 맞는 저역 튜닝에 상당히 공을 들이는 제작자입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국내 환경인데 뭐랄까요, 이 해외 스피커 메이커들은 지하실이나 전용 시청 공간 등에서 꽝꽝 때리며 음악을 들을 때 최적의 실력을 발휘하도록 튜닝을 하는데, 사실 이, 이런 상황에서 음악을 들을 기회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지가 않죠. 지하실도 잘 없고 대부분 어? 아파트인데 소리 볼륨을 열두 시 이상 키울 수가 없어요. 네, 이 오로라 스피커도 그랬지만 이 폴라리스 스피커 역시 큰 볼륨이 아닌 중간 정도 볼륨에서 최적의 사운드가 나오도록 튜닝을 했고요. 볼륨을 더 높여도 저역의 울림이나 진동이 강하지 않아서 아파트나 이런 공동주택 주거 환경에서 음악을 들어도 부담이 없도록, 음, 사운드를 조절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 층간소음을 굉장히 고려한 제작자 <laughs> 그런 스피커라고 어, 느꼈어요. 어, 저역은 낮은 대역까지 내려가지만 덕트를 좀 앞으로 빼서 진동이 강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저역 양도 많지가 않습니다. 대신 중고역이 상당히 매력적이라서 여성 보컬이나 기타 음악 그리고 피아노 음악 등의 이런 상당한 강점을 보였어요. 다만 일반적인 육 점 오 인치 우퍼를 사용한 스피커에서 기대되는 강렬한 저역이나 사운드를 기대한다면 좀 아쉬울 수는 있어요. 앰프 성향도 그렇고 스피커 성향도 그렇고 꽝꽝 때리는 다이내믹한 스피커는 아닙니다. 다만 이런 경우엔 앰프에서 베이스를 좀 올려주면, 어느 정도 강조해주면 이 좀 다이내믹한 음악을 즐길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베이스를 어느 정도 올려줘도 아주 다이내믹한 소리를 내주는 시스템은 아니에요. 예쁘고 좀 깔끔한 소리를 내면서 필요할 때는 깊은 저역까지 어, 넓은 대역폭의 소리를 내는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죠. 듣다 보니까 이제 비슷한 성향상 비슷한 브랜드가 있다면 포컬 스피커랑 좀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다만 제가 음악을 들으면서 느낀 점은 진공관 앰프가 다소 고역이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 treble 쪽을 좀 줄여서 음악을 듣는 것이 좀 좋을 것 같고요. aging이 될 때까지는 또 십이 에이엑스 세븐 진공관이 이제 고역 쪽이 아름다운 진공관이긴 합니다만 시스템에 따라서 고역 쪽이 좀 쏠 때가 있어요. 그래서 aging이 될 때까지는 treble 쪽을 좀 줄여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스는 시청 공간에 따라서 넓은 공간일수록 베이스 쪽을 좀 올려주면 좋았어요. 그래서 뭐 좀 조용하게 밤에 듣는다, 아니면 거실이 그렇게 넓지 않을 때는 베이스를 그냥 열두 시 방향에 두는 게 좋고, 아니면 조금 더 다이내믹한 게 좀 부족하다 할 때는 어, 베이스를 좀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어, 듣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본 세팅보다는 노래를 좀 들으면서 베이스와 treble을 자신의 성향에 맞게 조절해 주는 게, 어, 좋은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폴라리스와 마티네는 기존 오로라 원 스피커에 비해서 한층 넓어진 음역폭과 중급기다운 사운드를 들려준 시스템입니다. 게다가 작은 볼륨에서도 해상력이 잘 살아있어서 늦은 밤이나 층간 소음이 부담되는 시간대에서도 음악을 즐기기 좋고요. 또 볼륨을 높이면 중급기의 그런 다이내믹함과 특성이 어느 정도 드러나는 점은 국내 주거 환경이나 아니면 이 청취자의 청취 습관에 비춰보면 상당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존 오로라 원 스피커 사용자들의 경우에는 업그레이드 효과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좀 더 넓은 공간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즐기기 좋은 시스템입니다. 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굳이 두 제품을 묶어서 판매하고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작자 성향이나 튜닝 철학에 따라 반드시 자사의 제품으로 조합을 권하는 하이엔드 오디오 업체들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한 제품만 선택할 수 없어서 좀 분리형 조합의 장점이 좀 희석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직접 이 제품을 좀 시청할 수 있는, 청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다는 점도 좀 단점이 되겠죠. 빨리 돈 벌어서 시청실, 청취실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리뷰는 끝났고요. 이 시스템으로 제가 며칠간 음악 들어봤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백만 원 좀 넘는 가격이 부담스럽게 느껴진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좀 회의적으로 봤었는데, 사실 이제 라이프스타일 오디오나 디자인 오디오가 아닌 이 채널 이런 분리형 오디오에 이백만 원 이상 투자하는 사람들은 상당한 매니아라는 얘기죠. 어, 사실 오디오 매니아들은 대부분 오디오를 많이 바꾸기 때문에 아, 아무래도 바꿀 때 팔기가 좋은 유명 브랜드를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유명 브랜드가 아니면 음, 이백만 원대 오디오 이런 거 좀 뭐 시장에 안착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와 마티네도 좀 쉽게 대중화 될 수 있는 가격대는 분명 아니에요. 어, 다만 보통 육 점 오 인치 이상의 우퍼를 사용한 스피커들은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가 넘고, 또 프리단의 진공관을 사용한 인티앰프 역시 뭐 일부 이제 중국산 아주 저렴한 거는 뭐 오십만 원 뭐 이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래도 백만 원대에서 한 삼백만 원대 가격대 많이 포진돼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조합을 다른 브랜드로 꾸미려면 적어도 한 사오백만 원대 예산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상당히 경쟁력 있는 또 시스템입니다만, 또 소비자들의 평가가 어떨지는 한번 두고 봐야겠습니다. 어쨌든 에이원 오디오의 쉽지 않은 도전, 사 년 만에 도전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음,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어쨌든, 어, 더 상급기로 또 중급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잘 마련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